너가 만약에 지금 나한테 영주권을 스폰서를 해주면 어, 나는 계속해서 있으면서 너의 회사의 발전을 같이 도모할 수 있어. 어때? 생각해볼래? 막, 얘가 뉴욕이구나 막 이러고 있는데 막 흑인들이 막 Get the fuck out of my way 막 엄청나게 큰 광장과 막 도서관에 있는 그런 그 어떤 시계탑, 우울할 때 이거 먹어 기분 좋아질 거야 막 이런 거 한 사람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옥수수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죠. 자, 저는 어, 연말에 되게 여러 가지 재밌는 비디오들을 기획을 했는데 갑자기 아파가지고 연말과 이제 또 연초를 골골대면서 보내다가 드디어 말짱해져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썰은 미국에서 유학생 신분으로 어떻게 영주권을 땄는지, 그리고 그 곳곳에 숨겨져 있는 저의 연애 썰들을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laughs> 눌러주세요. 자, 본격적으로 썰을 풀어볼까요? 자, 저는 미국에 이천십이 년 유월에 오게 되는데요. 한국에서 당시 어, 유아교육을 전공하면서 대학교를 다니다가 이제 실습 문제 때문에 어학연수를 언제 가느냐를 결정을 하다가 이제 실습이 시작되기 전에 잠시 다녀오는 걸로 결정을 하게 되어서 이제 유월에 오게 되는데요. 학기를 내고 그리고 이제 엘에이로 떠납니다. 그래서 엘에이에 있는 이제 카플란이라는 어학원에서 어학연수를 하게 되는데 저는 평생을 서울에서 살았어요. 그래서 엘에이 캘리포니아에 되게 그런 막 릴렉스한 바이브와 막 야자수와 바닷가와 막 이런 게 너무 좋은 거예요. 막 날씨도 따뜻하고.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그렇게 지내면서 너무 한국에 가기 싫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처음으로 부모님 곁을 떠나서 혼자 지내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미국인 호스트 패밀리랑 같이 지내면서 하루하루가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생각을 합니다. 어, 나는 한국에 다시 돌아가기가 싫다. 난 여기 뭔가 어떻게든 눌러붙어 있어야겠다. 그래서 이제 제가 다니던 학교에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뭐 어느 정도 레벨을 이제 그 도달을 하면은 제가 그 지역에 있는 커뮤니티 칼리지라고, 약간 쉽게 말하면 한국으로 치면 전문대학교 정도? 그런 전문대학교를 이제 어떤 다른 시험이나 이런 거 없이 들어갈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카플란에. 그래서 이제 제가 높은 레벨을 이제 도달을 하고 이제 학교를 갈까 말까 고민하는 시기가 와서 이제 엄마한테 얘기를 합니다. 엄마, 나 여기 있어야겠어. 나는 어떻게든 있어야겠다. 내가 맥도날드에서 알바를 해서라도 엄마 나는 여기 있고 싶다. 여기서 학교를 가고 싶다. 한국에 있는 학교는 도저히 가기가 싫다. 이렇게 해서 여차저차 설득을 해가지고 허락을 받고 이제 학교를 들어가게 되는데요. 거기서 이제 산타모니카 칼리지라는 학교 다녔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산타모니카 칼리지를 입학을 하는데 이 그 미드에서만 보던 그 이렇게 책, textbook 이렇게 품에 안고 막 캠퍼스 걸어 다니고 막 학교 수업 듣고 막 이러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생각해보세요. 이제 막 수업 듣고 사람들 만나고, 이제 거기는 사실은 산타모니카 칼리지라고 말은 하지만 거의 약간 산타모니카 거의, 거의 무슨 한국 캠퍼스 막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한국인들이 진짜 많았어요. 아무래도 엘에이니까. 그래서 이런저런 사람도 만나게 되고, 그러던 어느 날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는데 그때 당시에 만났던 그분은 이제 일본어 수업을 듣다가 알게 된 분이었는데 이제 되게 여러, 여러 시간에 걸쳐서 저한테 되게 그 애정 공세를 했어요. 막 되게 뭐라 그러지, 제가 막 여러 친구들이 떠나가잖아요. 어학연수를 하면 이제 어학연수 때 알던 친구들이 떠나가니까 이제 그 친구들이 떠나가서 우울하거나 막 이럴 때 막 갑자기 집 앞에 와가지고 막 그린 티 라떼, 제가 그때 좋아했거든요. 그린 티 라떼, 마차 스타벅스 그린 티 라떼, 그거 막 품에 안고 막 과자 이런 거 달달구리들 들고 와가지고 막 우울할 때 이거 먹어 기분이 좋아질 거야 막 이런 거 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만나게 되는데요. 그분은 뉴욕에서 교환학생으로 잠시 와서 수업을 듣고 있는 상태였고 저는 이제 엘에이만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분이 다시 돌아갈 계획이 있는 분이었어요. 이렇게 다시 돌아갈 기한을 두고 뭐 한 일 년만 있다 가야겠다 뭐 이런 사람이어가지고 이제 저를 꼬시기 시작합니다. 아, 뉴욕에 뭐 유아교육 프로그램 되게 많은데 그쪽으로 학교를 가보는 게 어떻겠냐. 어차피 너는 한 이제 단기간으로 와 있는 거니까 서부와 캘리포니아와 이제 동부 뉴욕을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여러 가지를 경험을 해야 되지 않겠냐. 지금 생각해도 되게 잘 설득한 것 같아요, 저를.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저한테 유아교육 그 유명한 학교들 리스트를 쫙 보내준 거예요. 열심히 이렇게 해서 보내주길래 제가 또 아, 그럼 괜찮은데? 가볼까? 해서 이제 또 엄마를 설득을 합니다. 사실 이때 당시에는 저는 오래 머물 계획이 없었고 이제 서부 일 년, 그리고 동부 일 년 그렇게 지내고 딱 이 년 정도만 있다 가야겠다 이런 마음가짐이었거든요. 아, 사실 솔직히 남자친구 때문에 가고 싶은 거면서 그때 당시에는 제가 되게 열심히 합리화를 했어요. 아, 나는 이거는 나의 학구열 때문에 가는 거다. 그래서 엄마한테 이제 얘기를 했어요. 엄마, 나 동부도 경험하고 서부도 경험하고 그렇게 경험이 풍부한 사람으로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 그래서 이제 엄마도 허락을 해줍니다. 그래, 뉴욕 좋지, 가봐라. 그래서 이제 그렇게 뉴욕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십삼 년, 십사 년 초 정도에 이제 뉴욕으로 옮기게 돼요. 자, 이제 뉴욕에 오게 되니까 사실 캘리포니아의 느낌과 뉴욕은 되게 다르거든요. 저는 이제 엘에이에서 사람들이 되게 막 그 톤도 달라요. 이제 엘에이에는 막 예를 들면 Hey, how are you? 막 이렇게 한다고 치면 뉴욕에 오면 How are you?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되게 flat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도 되게 좀 차갑고 아무래도 도시니까 좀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저는 또 이제 아시안이고 막 이제 캘리에서 온 지도 얼마 안 된 한국인인데 막 와가지고 막 얘가 뉴욕이구나 막 이러고 있는데 막 흑인들이 막 Get the fuck out of my way 막 이런 거 하고, 그래서 이제 적응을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는데 이제 유아교육과를 이제 하고 있으니까 유아교육과 관련돼서 실습도 많이 나가고 이제 여러 가지 어떤 현장 경험도 많이 쌓고 이러면서 점점 더 미국에서 공부를 하는 게 재밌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졸업할 때가 됐어요. 고민을 했어요. 아, 여기서 그냥 사 년제를 다 나올까? 한국을 가지 말고. 왜냐면 마음이 자꾸 바뀌는 거예요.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이제 부모님도 말합니다. 엄마, 내가 그냥 거기 학교는 그만두고 여기서 학교를 졸업할까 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희 부모님 되게 so cool하시거든요. 그래서 so cool, 오케이, 해라. 그래서 이제 지원을 하- 해주시기로 하고 제가 사 년제로 또 편입을 하는 걸 고려하게 되는데요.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에서 가장 많이 transfer를 하는 브루클린 칼리지로 가게 됩니다. 브루클린 칼리지는 진짜 브루클린 저 깊숙한 안쪽에 있거든요. 정말 아무도 모르는 동네에. 그래서 이제 거기로 학교를 가는 데 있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commute 하는 것도 문제지만 조금 동네가 위험하다는 얘기도 있었고 여러 가지로 이제 고민이 많이 됐는데, 제가 딱 이제 어드바이저랑 상담하러 그 딱 학교를 딱 갔는데 캠퍼스가 있는 거예요. 뉴욕의 대학교들은 보통 캠퍼스가 없어요. 뭐 컬럼비아 대학교는 캠퍼스가 좀 있기는 한데 되게 작고, 뭐 엔와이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저희는 뭐 빌딩들이 사실 캠퍼스니까 한국의 어떤 그런 캠퍼스 개념이랑 다르거든요. 딱 거길 도착을 하니까 엄청나게 큰 광장과 막 도서관에 있는 그런 그 어떤 시계탑, 그리고 막 종, 종소리 울리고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다. 이 캠퍼스 life 마음에 들어. 이거야. 그래서 이제 브루클린 컬리지를 가는데요. 학교 생활도 재밌었어요. 이제 유아교육을 저희 학교는 브루클린 컬리지는 하게 되면 어, minor, concentration이라는 걸 정해요. 그래서 그게 뭐 수학이 될 수도 있고 과학이 될 수도 있고, 저는 이제 미술을 좋아해서 아트로 선택을 했고요. 미대생들이 듣는 코스를 듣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막 조각 수업도 하고 유화 수업도 하고 막 필름 카메라로 이제 사진 이렇게 그 블랙 룸 들어가가지고 그런 작업들, 그런 것도 배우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되게 아주 단단한 경험을 쌓아서 졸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졸업이 가까워졌을 때 제가 일을 찾아야 되잖아요. 미국은 이제 유학생으로 신분으로 에프원 비자로 오잖아요. 그러면 졸업할 때까지 사실 일을 하면 안 돼요. 뭐 무급으로 일을 하는 거, 뭐 volunteer work 이런 건 괜찮은데 이제 직접 돈을 받고 일을 하는 건 불법이에요. 근데 이제 그 학생 비자를 가진 사람들은 그 스템이라고 해가지고 뭐 science, 뭐 engineering, um, technology, mathematics 뭐 이렇게 네 개 그런 약간 이과적인 분야가 아니면 취업이 되게 제한적이에요. 이제 학교를 졸업을 하게 되면 오피티라고 Optional Practical Training일 거예요. 일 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져요. 자, 너가 졸업하고 한번 취업 시장에 뛰어들어 봐라. 그리고 figure out 해라. 너의 삶을. 약간 이런 느낌. 일 년, 딱 일 년만 줘요. 그래서 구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일을 직접 하고 이제 그 나머지 앞날을 이제 뭔가 설계해야 되는 시간이 일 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육십 일 동안의 grace period가 있고 그리고 이제 끝, 굿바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제가 졸업을 할 때 당시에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다행히도 제가 그 실습을 하고 있던 유치원에서 저한테 일자리를 준 거예요. 너 그 교사의 자질이 충분한 것 같고 보통은 그 보조교사부터 시작을 하지만 여태까지 우리가 이, 삼 년 정도 너를 봐오면서 너무 너가 일을 열심히 하니까 담임교사직을 주겠다. 어, 만 삼 세 반 일을 해볼래? 라고 이제 어떤 기회가 주어져요. 그래서 제가 아, 너무 좋다. 하겠다. 라고 하고 이제 그 기회를 제안을 받게 됩니다.
자, 이때 제가 무슨 바람이 들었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진짜 어떤 근자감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저희 유치원에 이제 원장이 따로 있고 그 어떤 이 모든 경영을 담당하는 경영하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씨이오 같은 느낌? 그분한테 갑자기 미팅을 제가 잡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야, 너 그 교사는 보통 일 년 계약직이잖아. 근데 여태까지 나의 경력을 보면 알겠지만 내가 이 동네 demographic을 봤더니 뭐 아시안 사람들도 되게 많고 그리고 나도 되게 인- 어느 정도 이제 아이들과 이제 부모들 사이에서 인지도가 좀 있고 난 내 일에 되게 자신이 있다. 그래서 말인데 내가 만약에 너네랑 일 년만 계약을 하면 나는 일 년 뒤에 이마만큼 너네 회사를 번영시킨 다음에 난 떠나야 해, 내 나라로. 근데 너가 만약에 지금 나한테 영주권을 스폰서를 해주면 어, 나는 계속해서 있으면서 너의 회사의 발전을 같이 도모할 수 있어. 어때? 생각해볼래? 약간 이런 식으로 제가 한 거예요. 제가 proposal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나를 영주권 스폰을 해달라. 그러면 삼 년이고 오 년이고 십 년이고 너네랑 같이 일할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사장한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보통 학생 비자로 오게 되면은 학생 비자 그 다음 비자가 취업 비자예요. 에이치원비. 그리고 이제 그 취업 비자 다음에 이제 어떤 추천 같은 거를 통해서 어, 영주권을 딸 수 있는 어떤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미국은. 근데 저는 그 취업 비자를 건너뛰고 그냥 바로 영주권 해줘라고 한 거죠. 그래서 그게 사실은 가능한 건지도 저는 모르겠지만 그때 제가 무슨 어떤 깡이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변호사를 알아봐서 이제 조사 같은 거를 해봤더니 비용은 거의 한 만 오천 불 정도 들고 한화로 한 거의 한 이천만 원 될 거예요. 기간은 어느 정도 계산을 대충 했을 때 한 일, 이 년 정도 소요가 되고 그리고 너가 지금 그 OPT 아까 말씀드린 일 년 동안의 이 시간이 있는 상태에서 지금 들어가는 게 제일 좋다. 그래서 빨리 사장을 좀 설득을 해라. 이렇게 해서 설득을 계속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문제가 뭐였냐면은 이 사장이 tax 보고서, 세금 보고서를 오픈을 해야 돼요. 이 변호사한테. 근데 만약에 경영하면서 뭔가 뒷구리 이상한 쿠리쿠리한 걸 하고 있으면 보여주기 싫잖아요. 그리고 어쨌든 예민한 정보니까. 그래서 이 사장이 약간 아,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 그래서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아, 해주고 싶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 tax 보고서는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다가 결국에 마음을 열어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영주권 이 대장정이 시작을 하게 돼요.